안녕하세요. 토토무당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축구 볼리비아 대 우루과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볼리비아는 비에가스 감독 체제에서 4-3-3 포메이션을 유지하고 있으나 전체적인 팀 전력은 남미권 최약체 수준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테르세로스, 알가라냐스, 페르난데스 등이 선발로 나설 것으로 예상되며 주로 수비 진영을 유지하고 롱볼 중심으로 반격을 노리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상황에서의 대응력이 떨어지며 전방 압박에 노출될 경우 빌드업 자체가 무너지는 구조적 취약점이 드러나는 편입니다. 우루과이는 비엘사 감독의 지휘 아래 전형적인 하이라인, 강한 전방 압박 전술을 중심으로 빠르고 유기적인 공수 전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누네스는 전방에서 강한 압박과 동시에 득점력을 겸비한 스트라이커이며 펠리스트리는 측면에서 빠른 템포로 수비 라인을 흔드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아라우오는 수비에서의 빌드업 가담 능력이 뛰어나 후방에서부터 공격 전개가 매끄럽게 이어지는 전술적 핵심 자원입니다. 특히 비엘사 감독 특유의 압박 전술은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팀을 상대로 효과가 극대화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우루과이는 초반부터 압박 강도를 높여 전방에서 볼 탈취, 빠른 전환 박스 침투로 이어지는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리비아 입장에서는 이러한 압박 흐름을 개인 기량으로 탈압박할 능력이 부족해 결국 공 소유 자체를 오래 이어가기 어려운 상황이 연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루과이 승을 봅니다. 볼리비아는 수비적으로 버티는 전술을 준비하겠지만 우루과이의 강도 높은 압박과 활동량을 감당하기엔 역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누네스를 필두로 한 우루과이 공격진이 박스 근처에서 수차례 찬스를 만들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결과적으로 전력, 전술, 압박 강도 모두에서 앞서는 우루과이의 일방적인 주도 속 다득점 승리 흐름으로 예상됩니다. 금일 해외 축구 콜롬비아 대 파라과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콜롬비아는 로렌소 감독 체제에서 4-3-2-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원 점유율과 빠른 측면 전개를 강조하는 전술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플레이메이커로 중심을 잡아주고 루이스 디아즈가 측면에서 폭발적인 드리블과 침투를 통해 공격 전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아즈는 직전 브라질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며 최근 컨디션이 절정에 다다른 모습입니다. 중원에는 3명의 미드필더가 포진되어 있어 상대보다 수적 우위를 점하며 볼 점유율과 공간 장악에서 앞설 수 있는 전술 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는 알파로 감독이 전통적인 4-4-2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수비 안정성과 전방 이톱의 속도에 의존하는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사나브리아와 엔시소는 순간적인 침투에 강점을 가진 자원이지만 미드필드 숫자가 2라인 구성이라 중원 장악력에서 불리한 구조입니다. 콜롬비아가 미드필더 3명을 배치하며 중앙에서 수적 우위를 확보할 경우 파라과이는 공격 전환 속도가 느려질 수 있고 수비 라인과의 간격 조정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콜롬비아가 전방 압박 탈취 빠른 측면 전개 디아즈의 돌파 및 마무리로 이어지는 공세를 지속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콜롬비아 승을 봅니다. 콜롬비아는 미드필더 수적 우위로 인해 중원에서 볼 흐름을 장악하고 디아즈의 측면 돌파로 파라과이의 수비 라인을 꾸준히 흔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파라과이는 중앙 수비 숫자가 많아도 하프스페이스에 대한 커버 능력이 약해 결국 측면 중앙 연계에 뚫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콜롬비아의 점유율 기반 공세와 한발 빠른 전환이 위력을 발휘할 경기 구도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아르헨티나 대 브라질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스칼로니 감독이 4-3-2-1 포메이션 하에 조직적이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알마다와 앙헬 코레아가 이선에서 다양한 연계 플레이를 시도하며 훌리안 알바레즈가 최전방에서 기동성과 결정력을 모두 갖춘 핵심 자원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맞대결은 상대가 브라질이라는 점에서 평소보다 더 신중하고 견고한 수비 기반의 전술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라질은 도리발 주니오르 감독 체제에서 4-4-2 포메이션을 통해 두터운 미드필드와 날카로운 측면 역습을 활용하는 운영을 선호합니다. 비니시우스, 하피냐, 호드리구 등 개인 기량이 뛰어난 공격 자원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이 좁은 공간을 파고드는 침투로 경기 흐름을 흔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만 최근 경기 흐름을 보면 수비 라인의 안정성과 빌드업 속도에서 다소 불안 요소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의식한 도리발 감독이 아르헨티나 원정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포지셔닝과 무리하지 않는 전술 운영을 지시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화려한 전력이 맞붙는 슈퍼 매치지만 그만큼 서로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득점보다는 중원 싸움, 수비 라인 간격 유지, 역습 차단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는 루즈한 전개와 빈약한 찬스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구도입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은 모두 세계 최정상급 공격 자원을 보유한 팀이지만 상대가 워낙 강하다 보니 경기 운영은 극도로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전술적 탐색전과 수비 집중이 길어지는 흐름 속에서 득점 기회는 제한적이고 무승부 가능성이 점점 더 현실화되는 시나리오가 유력합니다. 금일 해외 축구 칠레 대 에콰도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칠레는 가레카 감독 부임 이후 4-3-2-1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전술적 안정을 추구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세대교체의 실패로 인해 팀의 에너지와 창의성이 급감한 상황입니다. 바르가스와 세페다는 여전히 공격진 핵심이지만 전성기와 비교하면 위협적인 침투나 결정력에서의 영향력이 확연히 떨어지는 흐름입니다. 중원도 이전에 비해 볼 운반과 압박 강도에서 한계가 나타나고 있으며 아라베나의 이선 연계 플레이 역시 안정감보다는 기복이 크다는 평입니다.
반면 에콰도르는 베카체세 감독 체제에서 4-2-3-1 포메이션을 운용하고 있으며 플라타와 프랑코가 측면과 중앙에서 빠른 전환을 통해 역습 상황에서 속도 있는 공격 전개를 도모하는 전술적 구조를 보입니다. 하지만 에콰도르는 유독 원정 경기에서 경기력 기복이 심한 팀으로 홈에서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다가도 원정에서는 수비 불안과 공격 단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 수비에서의 빌드업 실수와 롱볼 대응력 저하는 원정 패턴의 고질적인 문제점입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확실한 전술적 우위 없이 수비 밸런스 위주로 경기를 설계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콰도르는 원정이라는 부담 속의 속도만으로 승부하기 어렵고 칠레는 공격 전개가 느리고 예측 가능한 구조입니다. 결국 공방은 반복되나 결과물 없는 무승부 흐름으로 흘러갈 공산이 짙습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칠레는 여전히 세대교체의 과도기 속에서 뚜렷한 핵심 없이 경기 흐름을 가져가기 어려운 팀이며 에콰도르는 원정에서는 집중력과 조직력이 무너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력과 전술 완성도에서 아쉬운 상황인 만큼 답답한 흐름 속 무득점 또는 저득점 무승부 흐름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스포츠 조합 100% 무료 공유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